이렇게 one action으로 착! 안녕하세요, 미누입니다. 오늘도 급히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짧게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캠핑에서 체어나 테이블만큼이나 사용이 많이 되는 그런 퍼니처가 있다면 바로 이게 아닐까 싶은데요. 흔히들 쿨러 스탠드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죠. 바로 이런 접이식 스탠드입니다. 쿨러나 조명 가방 같이 캠핑 짐들을 올려놓을 때도 사용되고 소형 화롯대들의 받침으로도 사용이 되죠. 급할 때는 간이 테이블로도 사용이 가능한 그런 만능 스탠드인데요. 캠퍼라면 누구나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잖아요. 가장 유명한 제품이 유니프레임의 필드랙이라는 제품인데요. 저희도 그거와 디자인이 유사한 제품을 쓰다가 최근에는 이 어네이티브의 맷 테이블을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게 만듦새도 좋고 그리고 튼튼하고 해서 최근까지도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접이식 테이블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텐데요. 이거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차에 이제 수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은근 애매합니다. 잘못 stacking을 하게 되면 캠핑장을 가는 내내 이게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나면서 굉장히 거슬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접이식 스탠드는 지금까지 활용성은 굉장히 좋았지만 수납성이 좋지 못한 제품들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런 문제를 해결한 제품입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브렌홀츠의 아이언 윙 테이블입니다. 벌써 패킹 사이즈만 봐도 굉장히 컴팩트하죠. 이 정도라면 차 어디에다가 실어도 문제없는 그런 패킹 사이즈인데요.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접이식으로만 만든 게 아니라 one action의 형태로 설계가 되었는데요. 다리 쪽을 보시면 여기 스프링이 있어서 살짝만 힘을 주어도 펴지고 접히도록 되어 있고, 위에서 무게를 지탱할 수 있게 프레임을 여기 하나 더 보강을 해서 잡아주고 있고요. 이 프레임이 자리를 벗어나지 않게 고정해주는 마감까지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접이식으로 만들다 보면 이 부분이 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경첩으로만 만들지 않고 안쪽으로 철판을 접어서 두 판이 서로 이렇게 지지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최대 하중 35kg까지도 버틸 수 있다고 하네요. 이런 접이식 스탠드에 뭐 이렇게 공을 들였나 싶을 정도로 전체적으로 마감도 좋고 구조 설계에 디테일이 있는 제품이네요.
저는 이런 게 너무 좋습니다. 캠핑 산업도 다른 산업처럼 고도화가 되고 이런 사소한 제품 하나도 경쟁력 있게 만들어진다는 게 유의미한 것 같거든요. 요즘 캠핑 시장에 굉장히 인텔리하신 분들이 많이 모이고 있구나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 아무튼 브렌홀츠의 아이언 윙 테이블 소개시켜 드렸고요. 브렌홀츠라는 브랜드가 홍보도 잘 안하고 할인 행사도 잘 안하는 그런 브랜드인데, 특별히 제가 이 제품을 영상으로 소개하는 조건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기간 한정 10% 할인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영상 더보기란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지금까지 아이언 윙 테이블을 소개해드린 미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one action으로 설계가 되었다고 하는데 이 one action은 조금 숙련도가 필요해요. 이렇게 딱 펼치면 되는데 약간 이 부분이 손이 좀 닿는, 그래서 다칠 수 있는 염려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기로는 그냥 이렇게 한번 테이블을 펼치고 다리를 가볍게 펴주는 요런 two action을 추천드립니다.